생활해양예보 레저바다입니다. 먼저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금요일에는 모든 포인트에서 매우 나쁨 들어오며 출조 어렵겠습니다. 물결 매우 높게 일겠고요. 바람마저 매섭게 불겠습니다. 일요일에는 부산 동부를 제외하고 모두 보통 지수를 유지하며 출조 가능하겠습니다. 거제도와 욕지도에서도 마찬가지로 금요일에는 출조 피해 주셔야겠고요. 일요일에는 두 포인트 모두 출조길 무난하겠지만 다소 높은 파고에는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바다 갈라짐 지수 보시죠. 진해동섬은 일요일에만 바다 갈라짐이 나타나겠는데요. 그마저도 체험 시간이 짧아 체험 즐기기 어렵겠습니다. 소매물도는 토요일과 일요일에 보통 지수를 보이며 체험 가능하겠습니다. 이번 주말에 바다 여행 계획하셨다면 다음을 기약하셔야겠습니다. 삼 일 내내 거친 해황이 이어지면서 경고등 들어오겠습니다. 끝으로 서핑 지수입니다. 일요일에는 송정에서 서핑 가능하겠습니다. 파고와 파주기 모두 서핑 즐기기 괜찮은 조건이 되겠습니다. 더 자세한 생활 해양예보 지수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레저바다였습니다.